수입비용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입관리는 총 5단계로 나뉘어집니다. 우선 수입건에 대해서 등록을 진행한 이후 서류를 징수받으면 해당 내역 등을 입력합니다. 이후 자금이 지급되면 지급에 대한 내역을 입력하고 통관 완료 시 내용을 입력하면 출력물에서 해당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eCount 화면에서 어떻게 입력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계2 수입비용 메뉴에 관리번호 등록이라는 메뉴에서 수입건에 대한 내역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하단 신규 버튼을 클릭하고 수입건에 대한 관리번호 코드를 등록합니다. 관리번호 코드는 일반적으로 임의의 숫자나 수입 신고번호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리번호명에는 알아보실 수 있는 이름으로 등록을 진행하며 거래처에는 수입하는 해외 업체를 등록해 줍니다. 이후 최초 거래일을 작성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수입건에 대한 등록이 완료됩니다. 이후 서류를 받게 되면 해당 서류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류 징수시 쪽 매입대금 청구서 수령에는 실제 해외 업체에서 매입대금 청구서가 우리 회사로 수령되는 경우 해당 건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관리번호에는 아까 등록했던 관리건에 대해서 선택하여 입력해주고 거래처에는 수입업체를 입력해줍니다. 이후 금액을 입력하면 되며 해당 금액이 원화가 아닌 외화로 거래가 된다면 오른쪽 FN 버튼을 클릭하여 외화를 선택하여 외화 금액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 환율을 입력하게 되면 해당 내역이 원화 금액으로 환산됩니다. 이후 적용 버튼을 클릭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매입대금 청구서에 대한 수령 내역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금계산서 수령한 경우입니다. 보통 관세사를 통해 수입하는 경우 관세사에서 세금계산서 등 해당 수입건에 대한 내역을 보내주게 되면 해당 내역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보내준 전표 일자와 부가세 유형을 선택하고 비용 항목에서 항목을 선택해 줍니다. 해당 비용 항목에 원하는 비용 항목이 없으시다면 왼쪽 비용 항목 등록에서 새롭게 등록하시거나 필요 없는 항목들은 삭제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관리번호 쪽에는 아까 등록했던 수입건에 대해서 선택을 해주며 거래처에는 받은 세금계산서 등에 나와 있는 매입 거래처를 입력합니다. 이후 공급가액과 부가세를 입력해주며 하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하지만 해당 내역이 관세사에서 일괄적으로 금액 관리를 하여 관세사가 출금을 해주는 경우는 출금 계좌를 외상매입금이 아닌 관세사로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입력을 완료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계산서 수령 등에 대한 내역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세금 계산서가 아닌 일반 영수증으로 수령한 경우입니다. 마찬가지 일자와 비용 항목을 선택하실 수 있으며 이후 관리번호와 매입업체를 입력하고 금액을 입력해 줍니다. 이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일반 영수증 수령 내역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서류에 대한 내역을 모두 입력했다면 수입비용 출력물 쪽 수익관리대장 메뉴에서 검색을 진행해 보게 되면 해당 수입건에 대한 상품대금 및 선택한 비용 항목에 대해 각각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 해당 내역에 대한 거래대금을 지급했을 때는 자금 지급 시에서 내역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거래대금 지급은 관세사가 아닌 일반 매입거래처로 직접 대금을 송금한 경우 해당 내역을 입력해 줍니다. 출금 계좌에서는 통장이나 현금을 선택하실 수 있으며 관리번호에는 동일한 수입건을 선택해 줍니다. 돈을 보내준 업체를 입력하고 보내준 금액을 입력한 뒤 하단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만약 해당 대금이 관세사의 일괄로 지급한 경우라면 관세사의 지급에서 내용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출금 계좌에서 마찬가지 통장과 현금을 선택하실 수 있으며 관리번호에는 수입건, 관세사에는 실제의 관세사를 입력해 줍니다. 관세사에 보내준 금액을 입력한 뒤 하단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관세사에 보내준 금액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 다시 한번 수익관리 대장 메뉴에서 검색을 진행하시게 되면 맨 오른쪽 거래대금 지급과 관세사에 지급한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수입이 되어 통관이 완료되었다면 본계정 대체에서 내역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본계정 대체에서 금액을 입력하시기 전에는 실제로 얼마나 수입할 때 금액이 쌓여져 있는지 수익관리 대장에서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금액을 확인한 후 본계정 대체 메뉴에서 통관된 날짜를 입력하고 구입 자산을 입력해 줍니다. 이후 관리번호에는 수입건을 입력하며 금액에 통관 완료될 때 총 들어간 수입 비용 금액을 입력해 줍니다. 이후 하단 저장 버튼 입력하시면 통관이 완료된 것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 다시 한번 수익관리 대장에서 해당 내역을 확인해 보시면 잔액이 없어지고 해당 금액이 대체 금액으로 모두 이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우선 수입건에 대해서 관리번호 등록에서 수입건을 등록을 하며 해당 내역에 대한 서류를 징수받았을 때는 매입대금 청구서 수령이나 세금 계산서 수령, 일반 영수증 수령 등에서 해당 내역들을 입력해 줍니다. 자금이 지급되는 경우는 거래대금 지급에서 입력을 해주시거나 관세사로 지급한 경우에는 관세사의 지급에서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 통관이 완료되면 해당 내역들은 본계정 대체에서 금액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입력한 내역들은 수익관리 대장에서 전체적인 내역을 검색하여 확인하실 수 있으며 관리명을 클릭하시면 상세 내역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수입비용 전표 검색에서 입력했던 수입건에 대한 전표 내용들을 확인하시거나 수정 삭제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